내 앵글은 이래. 아 맞아. 아, 야, 이거 너무 위협적인데? 뭐라 할까? 왜 사귀었대, 그래서? 어, 진짜 왜 사귀었대, 그럼?
남자애가?
응.
이 하얀색은 뭐야 이거?
크림, 크림, 크림.
맞아 만나지 말자 말자 말자.
말자, 말자. 와, 근데 이 바지 진짜 로제밖에 못 입어.
이 풀은 너무 크고?
야, 이거 접으면은 진짜 완전.
아니 얘가 약간 좀 중간에서 너무 이게 멀다 간격이.
그니까. 아니, 그래서 거기 리뷰에 내장 빼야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난 카페 오면은 이렇게 무지해지더라.
아 맞아. 아니 노래가 이래 미쳤나 봐. 맛있다. 제가 보기에 민정이
아, 이렇게 술을 못 먹겠어.
거짓말. 아, 근데 나는 오늘 술이 달다.
저지랄. 이별주라서 그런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헤어졌어. 아 조심해야지 우리.
구독자님들께 말씀해드리면 안 돼?
뭘? 내 친구가 헤어졌다고? 공개 구혼해.
오케이, 공개 곤 타임.
근데 구혼
이걸 어떻게 쓰냐고.
새거 있는데.
짜줄 수 있어?
어 짜줄게.
아니, 버려.
아 새거 있다고 새거 있어.
하나, 둘, 셋. 넬루미.
진짜 싫다.
여러분, 이렇게 25살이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요?
너네 뻑살 좋아해 아니면은 닭다리살 좋아해?
말해 뭐해.
닭다리살이 그거 아니야? 나는 뻑살 좋아해. 진짜?
그럼 폭살만 먹어. 아니, 너 폭살 좋아한다며. 아니, 이거 맞지 않아?
여러분 눈 돌리면 뻑살이 늘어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까 이거 이거 하나였는데 이거 하나가 늘어났어요.
아니, 아니, 폭살 좋아한다며.
저기 맛있는 살은 저쪽에는 다가가고 나는
아니. 따라다란딴.
요즘 그거 아니에요. 두둥 두둥.
하나, 둘, 셋. 두둥.
예쁘다고 하면서 사진 엄청 찍네. 와, 와.
이야.
야야야.
진짜 싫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 이건 뭘까? 아 진짜 오버하지 말아요. 주시하고 있어요.
맛있다. 아 머리 아파.
와 도라에몽 손.
얘들아 얘들아 걷는 모습을 찍으렴.
아, 이거 어떻게 따는 거냐?
예, 잠깐만.
아, 맛있어 보인다.
주무관 친한 친한 주무관이
잘 가, 섰어?
음, 김치가 너무 익었는데?
날이?
너무 익었다고? 음.
어, 어 할머니 할머니가 있는 건데, 그지?
너무 좋은데?
너 약간 노는 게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야.
우와, 진짜? 아이폰을 그렇게 오래 썼는데? 저 이거 여기는 차예요? Fruit infuse 여기 차예요? 음. 아, 그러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laughs> 시트론 바이탈 에이드 하나.
언니 진짜 고마워.
어, 어. 음.
찍고 있어.
아 진짜 목소리 너무 싫어요. 언니 자.
더 문제지.
너무 귀엽다. 이거 뭐지? 어,
그니까 가볼까? 나라다라. 아 언니 여기 더 예쁜 거 많. 멋있대. 이걸로 1,200원 거셨대. 포장마차 개양청. 이거 28,000원 맞나요? 일- 일단 여기 먼저 와봐. 오 진짜 맛있겠다. 짠. 짠. 음.
맛있다. 네, 어, 영수증 안 주셔도 돼요.
생일날만 사주는 만두. <laughs> 만두가 초를 사줘요.
언니 몇 세야?
나 스무 살로 사주라. 제발.
어, 여긴 아이스크림.
<laughs> 뭐라고 물어보셨어?
여기 빵 파는 데예요?
아.
아니요, 여긴 아이스크림 파는 데요.
눈빛을 보세요. Thank you 만두.
어, 나 이거 못해, 근데.
나도 못하는데 근데?
아, 진짜 존나 무섭다.
와, 너 사고 칠 것 같아, 수지야.
내 이렇게 팍 할 것 같아.
어, 떨어뜨리고 여기 불날 것 같아, 이 집에. 와, 미친 놈.
우와, 미친 개 무섭다.
<laughs> 미쳤냐고. 뭐 하는 거야?
아니, 바람이 나한테 왔다고.
아. 알았어. 다시 해봐.
어, 언니.
많으니까. 아니, 해야지. 그래, 어른이지.
아, 나 진짜 무섭다.
아니야, 해. 와, 냄새나.
아니, 성냥이 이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죄송합니다. 저 불날 뻔해가지고 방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사랑하는 이손민. 생일 축하합니다.
짠.
진짜 맛있다. 이 마요네즈 존나 맛있어. 세 줄 더 나. 53,000원. 음. 롯데리아야?
언니 롯데리아에서 했나 봐?
어릴 때 롯데리아에서 안 했어?
나 미스터 피자.
어, 부자다.
언, 어?
나 롯데리아에서. 여기서도 모락모락 있더니.
그러니까 이거 너무 귀엽다, 우리. 졸라 안 나오네.
오, 도시락이 생겼다. 난 사랑받는 아이구나. 우리처럼 좋은 친구들이 있어서 행복한 줄 알아. 행복해요. 친구가 있어서 행복해요. 음.